호호 하나 패밀리. 오오 오렌지 마을에 찾아왔어요. 뒤뚱뒤뚱 아직은 걸음마지만 언젠가는 영어로도 노래할 거야. 하지만 혼자서는 너무 힘들어. 걱정 말고 나와 같이 노래해봐요. 호호 호하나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오렌지 영어 마을로.
오늘의 이야기는 Breakfast Time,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여러분, 저 호하나 가족의 이야기를 지금 진작에 듣고 계시죠? 호랑이네 가족이기 때문에 호씨예요. 그리고 여기에 등장하는 예쁜 우리 꼬마 소녀의 이름이 하나래요. 자, 그러면 오늘 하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두 번째 동화, 아침 식사 시간.
It's time for breakfast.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시던 엄마가 소리치십니다.
Breakfast is ready.
아침 식사가 준비됐어요.
식탁에 앉으시는 아빠가
It smells good.
냄새 좋은데?
이라고 하시는군요. 하나와 동생 보람이가 식탁에 앉자 엄마는 모두에게
Help yourself.
많이 드세요.
라고 하시면서 음식을 권하십니다. 하나와 보람이 그리고 아빠는 입을 모아
Thank you.
고맙습니다. 라고 큰 소리로 말하고 음식을 맛있게 먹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아침 식사를 엄마가 맛있게 준비해 주시면은 어, 반찬 투정 안 하고 잘 먹죠? 그래야 돼요. 이게 맛있다, 저게 맛있다, 엄마 나 버터 주세요, 나는 뭐 주세요. 그러지 말고요. 엄마가 주시는 대로 어머니 고맙습니다 하면서 맛있게 먹는 거, 그게 착한 어린이지요. 자, 먼저 엄마가 뭐라고 소리를 치셨다고 그랬죠? Breakfast is ready. 우리 진이가 엄마 한번 해보세요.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아침 식사가 준비됐다. 그런 말입니다. 얘들아, 여러분, 아침 식사가 준비됐어요. 아유, 남자 선생님이 엄마 흉내 내니까 이상하다. 그렇죠? 자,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아침 식사. 아침 식사가 뭐죠? 아침에 먹는 밥이죠, 뭐. 맞아요. 그게 아침 식사예요. 영어로는요, breakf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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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식사라는 말입니다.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아침 식사가 준비되었다. 그런 말입니다. 아침 식사가 준비됐어요. 내일 말이죠. 여러분이 한번 이렇게 외쳐보세요. 엄마가 식탁을 다 준비해놓고 아침 식사가 다 준비되어 있으면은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아침 식사가 준비됐어요. 이렇게 한번 외쳐보세요. 자, 아빠가 뭐라고 하셨죠? It smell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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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좋구나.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냄새가 좋구나. 좋은 냄새가 난다라는 말을 영어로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아, 냄새 좋다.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한번 진짜로 한번 해볼까요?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냄새 좋구나. 아, 냄새 좋다 하는 말을 영어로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하나하고 동생 보람이가 식탁에 앉았을 때 엄마가 모든 사람한테 했던 이야기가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많이 드세요. 그런 말입니다. 음식을 앞에다 놓고 어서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많이 먹어라. 이런 말 전부 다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많이 드세요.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Help yourself.
그러니까 하나하고 보람이 아빠가 전부 다 함께 했던 이야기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그런 말이었잖아요. 자, 여기서 몇 마디 안 되죠? Breakfast is ready.
Breakfast is ready.
아침 식사가 준비됐어요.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냄새 좋다. It smells good.
It smells good.
냄새 좋습니다. Help yourself.
Help yourself.
많이 드세요. 음식을 앞에 놓고 어서 드세요. 많이 드세요 하는 말. Help yourself.
Help yourself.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기억하십니까? 동화 다시 들어볼까요?
부엌에서 아침을 준비하시던 엄마가 소리치십니다.
Breakfast is ready.
아침 식사가 준비됐어요.
식탁에 앉으시는 아빠가
It smells good.
냄새 좋은데?
이라고 하시는군요. 하나와 동생 보람이가 식탁에 앉자 엄마는 모두에게
Help yourself.
많이 드세요.
라고 하시면서 음식을 권하십니다. 하나와 보람이 그리고 아빠는 입을 모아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큰 소리로 말하고 음식을 맛있게 먹기 시작합니다.